안녕하세요, Seoul Talker입니다. 오늘 영상에서 저는 제가 알라딘을 보통 어떻게 사용하는지, 그리고 제가 어떤 책을 갖고 있고 밖에 나갔을 때 어떤 방식으로 책을 갖고 다니는지를 조금 보여드리려고 해요. 우선 저는 알라딘 홈페이지 하루에 한 번 이상 꼭 들어가 보는 것 같은데요. 어떻게 알라딘을 사용하는지를 좀 보여드릴게요. 자, 지금 화면을 보면 제가 로그아웃이라고 써있으니까 제가 로그인 되어 있는 상태인 걸 아실 수가 있죠. 제가 가장 많이 이용하는 메뉴는 추천 마법사 기능이에요. 보시면 제가 시나리오 책들을 좀 사다 보니까 시나리오가 추천이 떴는데, 윤희에겐 전 영화는 재밌게 봤지만 사실 시나리오 북까지 살 생각이 없어요. 그러면 관심 없어요를 저는 눌러줍니다. 그렇게 안 하면은 그 다음에도 계속 추천이 뜨거든요. 그리고 한국 불교사 같은 경우에는 제가 조금 종교가 불교는 아니지만 알 필요가 있다 싶어서 장바구니에 넣었고요. 제가 역사나 시나리오와 같은 종류의 책들을 많이 사다 보니까 그런 책들을 많이 추천하고 있는 걸 알 수가 있습니다. 제가 추천 마법사를 많이 사용하는 이유는 저희가 보통 어떤 책들이 있는지를 알 수가 없잖아요. 유명한 책들, 추천하는 책들, 이런 책들은 알 수 있지만 제가 관심 갖는 종류의 분야에 어떤 책이 있는지를 알 수가 없는데, 추천 마법사는 그런 책들을 되게 잘 추천해주고, 제가 방금 보여드렸던 것처럼 관심 없어요를 하면 사라지고, 그러면서 조금 더 잘 추려지는 면이 있어서 새로운 책들을 좀 찾을 때 제가 관심 있는 내용이 뭐가 있지 않을까 하면서 이렇게 검색할 때 굉장히 유용한 것 같아요. 이제 단점이라면 이미 샀던 책 같은 경우에도 추천이 떠서 그런 거는 이 상품을 눌러주시고 그 밑에 구매했습니다를 눌러주시면 그 다음부터 추천이 안 뜨기 때문에 저는 굉장히 유용한 기능 같습니다. 자, 그럼 이제 메인 페이지로 가보면 이렇게 추천을 또 해주시는 책이 있어요. 동남아시아사 같은 경우에는 저는 제가 북펀딩 통해서 이미 산 책이고요. 추천 마법사의 선택은 이 정면 페이지에 보시면 이렇게 또 마련이 돼 있어서 하나하나 보고 장바구니 넣으시지 않고 스쳐 지나가면서 어떤 책이 있나 궁금하신 분들은 저렇게 넘기시면 보면 됩니다. 그리고 저는 그전 영상에서 말씀드렸는데 장바구니를 굉장히 잘 쓰는 편인데, 보시면 사지 않더라도 이렇게 모아놓는 편이에요. 이렇게 모아놨던 중고서적은 오늘 아침에도 한 권을 또 놓쳤었는데 중고 알림을 신청해놨었는데 그걸 그 사이에 누가 가져갔더라고요. 근데 이렇게 놓고 책들을 모아놓고 보면 그때그때 필요한 책들을 필요할 때 살 수 있어서 굉장히 유용한 것 같아서 저는 장바구니 기능을 많이 사용하고요. 장바구니에 넣어놓은 책들이랑 비슷한 책들을 또 이렇게 추천하는 기능이 있어서 이 부분도 가끔씩 봅니다. 그리고 책을 살 때 저는 보통 이거를 새 책을 살지 중고서적을 살지 조금 고민을 하는 편인데, 이렇게 작성되어 있는 여러 내용들을 보고 저는 특히 이제 작가에 대해서 조금 많이 관심을 갖는 편이고요. 요즘에는 이렇게 소개가 잘 나오더라고요. 심지어 지면이 어떻게 되어 있는지 구성이 어떻게 되어 있는지를 보여주다 보니까 그림이 얼마나 들어가 있는지, 글자체는 얼마나 큰지, 어떤 종류의 내용인지를 볼 수 있고, 그 책에 대한 이력도 이렇게 설명이 돼 있어서 이런 걸 참조하고 이제 밑에 내용들을 리뷰를 보면서 이제 결정을 하는데, 저 같은 경우는 작가가 압도적으로 영향을 크게 미치는 편인 것 같아요. 그 작가 이력에 따라서 보통 학자라든지 기자면 이제 조금씩 다르니까. 예를 들어서 이 책은 조금 새 책으로 사긴 좀 그렇다. 그럼 중고 알림 신청을 누르시면 이렇게 해서, 저는 판매자 배송 중고는 잘 사지는 않은 편이에요. 그래서 이렇게 클릭을 해서 없애면 저게 5번 정도까지 알림이 울립니다. 오늘 아침에 놓친 책 같은 경우도 제가 오후에 알림을 해놨는데 알림 떠놓고 한 3시간 정도 방심했더니 누가 그 책을 사갔더라고요. 저렴한 가격에 나온 걸 보고. 이런 식으로 뭐 중고 서적을 저 같은 경우는 사니까요. 중고 서적을 많이 안 사용해 보신 분들은 이걸 참조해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 책을 찾아보면 구판이랑 신판이 또 있습니다. 중고 서적에는 아무래도 신판은 없고 구판은 이런 식으로 나와 있는 걸 보실 수 있죠. 여기서 이제 고민을 하게 되는 부분이 구판과 신판과 과연 얼마나 차이가 날까? 신판을 내가 꼭 사야 하는 이유가 있을까를 고민하게 돼요. 이걸 내려보다 보면 가격도 조금 늦게 입고된 중고서적이랑 최근 입고된 중고서적이 조금 같은 종류라도 가격이 다릅니다. 가격을 저렇게 비교를 해보면 되고요. 얼마나 달라졌나를 보고 싶으니까 그건 전체 책으로 가서 보고, 요 화면을 띄워서 뭐 저는 다른 탭에다가 열어서 보면, 저는 페이지 수 기준으로 많이 봅니다. 이거는 308페이지 정도 되죠. 뭐 388페이지가 한 20페이지 정도가 더 늘어난 거예요. 새로 개정해서 나온 게. 그러면 그 20페이지가 얼마나 결정적인지는 뭐 아무도 알 수가 없지만, 저 같은 경우는 제가 꼭 전공하는 분야가 아니라면 20페이지 정도는 뭐 그냥 건너뛰어도 된다라고 생각을 하고 예전 버전을 사는 편인데요. 요게 조금 더 잘 드러나는 책을 최근에 제가 구매한 책인데 보여드릴게요. 네, 이 책 같은 경우에는 한참 전에 책이 나왔고, 그 다음에 신정 개정판이 나왔고, 그 다음에 또 개정 증보판이 나왔어요. 그래서 그 세 개가 뭐가 얼마나 다른지를 제가 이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찾아 들어가서 보면 세 권이 다 뜨죠. 예전 버전부터 가장 새로 나온 걸 탭에서 띄우고, 뭐 세 권을 다 탭으로 띄웁니다. 그래서 이제 페이지 수로 마찬가지로 보는 거죠. 가장 최근에 나온 게 592쪽 정도가 되고요. 중간에 개정판 나온 책이거든요. 이거는 나온 연도를 보시면 알 수 있고, 576쪽, 그러니까 한 20페이지 정도 차이가 나는 건 거죠. 뭐 16페이지, 20페이지 정도 차이가 나는데 판본도 조금씩 달라요. 요것도 조금 고민을 해보고, 가장 옛날에 나왔던 게 576페이지예요. 가장 옛날에 나왔던 거랑 중간에 나왔던 게 사실 페이지 수가 똑같죠. 그러면 그 둘은 아마 내용에 거의 차이가 없을 거고, 세 번째 판본만 조금 증보된 게 있을 거예요. 뭐 한 16페이지, 20페이지 정도.
그 정도 차이가 본인에게 얼마나 의미가 있느냐를 고려를 해서 사면 될 것 같고요. 제가 드라마 제작이나 이런 쪽에 관여도 했었고 이쪽으로 공부도 하는 편이다 보니까 대본집들을 좀 산 편인데, 이 대본집들은 전부 다 하나도 예외 없이 제가 중고 서점이나 광활한 우주, 온라인 중고 서적에서 산 제품들인데 보시다시피 굉장히 깔끔하고요. 주로 저는 뭐 상을 받았거나 조금 정말 좀 공부할 요소가 있거나 제가 정말 재밌게 봤던 작품들을 주로 사서 다른 작가님들이 어떻게 대본을 쓰시는지를 참조하는 편입니다. 그리고 제가 서울토커라는 이름으로 유튜브를 한다고 말씀드렸었는데 음식에 관련된 책들도 식객을 이렇게 해놨고 그 위에 음식 책들을 다 모아놓은 섹션이고요. 요거는 제가 침대 바로 옆에 조그마한 미니 테이블이 있는데 그때 그때 산지 얼마 안 된 책들은 이렇게 테이블 위에다 세워놓고 그때그때 한 권씩 돌아가면서 보는 편입니다. 그러니까 여기서 보고 나면 이제 다시 책장에 집어넣는 형태로 책을 보는 편이고요. 이 북 스탠드 같은 경우는 제가 리스본 서점이라는 독립서점에서 구매를 한 건데 약간 기울어져 있고 이쁘잖아요. 근데 저 책은 제 침대 바로 머리맡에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잘 때 읽었다 뺐다 하는 책들을 이렇게 놔서 제 방은 조금 책으로 여기저기가 조금 차 있는 편이라고 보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이건 제가 공유 사무실을 사용하는데 거기에 있는 제 락커에 있는 책인데요. 이게 책을 항상 들고 다니기는 조금 버거울 때가 있고 공유 사무실에서 일을 하거나 공유 사무실에서 책을 읽어야 될 때 그때그때 필요한 것들이 있어서 이제 책을 조금씩 갈아 끼워 놓는 편인데, 보시면 알 수 있지만 대본집이 기본적으로 있고 제 유튜브 채널에서 서울에 대한 얘기도 하기 때문에 서울에 대한 책을 비치해 놓은 걸 보실 수 있습니다. 이런 책들 말고도 보통 제가 책을 들고 다니는 편인데 한 권이 아니라 어떤 책이 땡길지 모르기 때문에 두 권 정도 들고 다녀요. 그래서 요거는 북커버를 해놓은 책이고 상대적으로 새 책이어서 요건 제가 중고 서적으로 샀던 거고요. 커버를 해놓은 책이 이제 서울 권력도시라는 책인데 이건 올해 새로 나온 건데 이거는 영문판으로 제가 구하려고 했는데 너무 비싸서 국내에서 그냥 신판으로 샀고요. 여기까지가 제 책 vlog였고요. 끝까지 영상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서울토커였습니다.